14. 꿈의 언어. 이들은 메사와 동쪽 땅의 산악 지방에 있는 스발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이들은 종족과 말과 땅과 나라에서 갈라져 나간 셈의 자손들입니다. 창세기 10장 30절로 31절. 환웅은 자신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려드리고 사람에게는 홍익인간의 나라에 대한 해법을 찾기 위하여 궁성으로 돌아가기 전에 한적한 곳들을 자주 찾아 마음을 정리하며 어떻게 하면 홍익인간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를 곰곰이 생각하였다. 그날도 스승으로부터의 훈련을 마치고 나서 머리도 식힐 겸 군과는 반대 방향에 있는 어느 산속의 골짜기로 들어가 그곳에 있는 물줄기를 따라 계곡으로 거슬러 올라가다 물이 떨어지는 폭포 밑에 자리를 잡고 앉아 여전히 홍익인간의 나라에 대하여 곰곰이 생각에 잠겼다. 그의 앞에는 아래로 흘러내려가며 일렁이는 물이 햇빛을 받아 몹시 아름답고 눈부시게 반짝거리고 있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 물에 반사되는 빛이 아닌데도 모래사장과 바위 틈 여기저기에서 빛이 반사되면서 반짝이고 있음을 뒤늦게야 깨닫고는 이상하게 생각을 하였다. 그래서 그 반짝이는 곳으로 다가가서 바위마다 그리고 모래밭에 이곳저곳에서 반짝이는 것을 주워들고 살펴보았더니 그것은 바로 수정이었다. 그래서 그 수정들이 물과 마찬가지로 햇빛을 받아 계곡의 이곳저곳에서 반사시키면서 반짝이는 빛이 보였던 것이다. 그러고 보니 그곳은 수정의 골짜기였다. 그 수정의 반짝임에 한참 젖어있던 환웅은 문득 어느 때부터인가 나무 뒤에 숨어서 자신을 살피는 그림자가 있음을 직감하였다. 그러나 환웅은 모른다는 듯이 수정을 바라보는 척하면서 수정으로 그림자가 숨어있는 곳을 비춰보았다. 자신의 등 뒤쪽의 나무 뒤에서 웬 사람이 자신을 은밀히 바라보고 있는 것이었다. 순간 환웅은 고개를 돌려 그 나무 뒤에 숨어서 바라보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바라보았다. 그 순간 동시에 그 모습도 나무 뒤로 사라져버렸다. 이런 산속에 사람이 있다는 것이 이상했다. 그런 생각을 하며 환웅은 재빠르게 그 그림자가 있던 나무 뒤를 향하여 뛰어갔다. 그러자 나무 뒤에 숨어있던 그림자 역시 날렵하게 그곳을 벗어나 도망을 하였다. 환웅은 그 모습을 놓치지 않으려고 속도를 더하여 그 모습을 뒤쫓아갔다. 그리고 어느 정도 거리가 가까워지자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그림자의 정체는 이미 이런 숲속에서 오래 살아서 날렵해진 젊은 여인이었다.
환웅은 이런 숲속에 웬 여자일까? 그 이유가 더욱 궁금해졌다. 도망을 하던 그 여인과의 거리가 점점 더 좁혀져 가자 그 여인은 갑자기 휘파람 같은 소리를 크게 내었다. 환웅은 그 순간 자신에게 알 수 없는 어떤 위험이 다가왔음을 느끼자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혀 쫓던 발걸음을 멈추었다. 그리고 사방을 주시하고 경계를 하였다. 그러나 주변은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 환웅은 고개를 깨우뚱거리면서 그 여인이 사라진 곳을 향하여 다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다. 그렇게 얼마를 더 가자 갑자기 앞에 골짜기 안에 집들이 모여있는 작은 동네가 보였다. 이런 곳에 웬 집들이지? 환웅은 더욱더 이상하게 생각을 하였다. 최근 짐승들이 사람에게 덤벼들어 사람들이 일부러 마을을 형성하고 살며 깊은 숲속은 회피하고 있는 실정인데 이런 깊은 산골 속에 일부 몇몇 사람만이 산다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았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조심스레 몇 발자국을 더 떼었을 때 갑자기 사방에서 나무를 깎아 날카롭게 만든 목창들이 환웅을 겨냥하였다. 그리고 여차하기만 하면 환웅을 사정없이 찌를 태세였다. 환웅은 우선 그들에게 적대감을 보이지 않으려고 두 손을 들고 가만히 있었다. 그들은 그런 환웅을 포로로 붙잡아 자신들의 동네로 끌고 갔다. 어느 집 앞으로 끌려가자 그 집안에서 그들의 두령으로 보이는 사람과 골짜기에서 자신을 엿보던 아가씨가 나왔다. 환웅을 포로로 붙잡아온 사람들로부터 귓속말로 보고를 받은 두령이 환웅을 향하여 짧고도 강한 어조로 취조를 하듯 질문을 하였다. 너는 누구냐? 그것은 아마도 이러한 숲속에서 사는 이들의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자신들이 사는 이곳에 왜 들어왔느냐는 질문으로 여겨졌다. 하지만 이 간단한 질문에 답해야 할 말은 그리 간단하지 않았다. 그러나 환웅은 그들이 요구하는 대답은 아니지만 한마디로 간단하게 대답함으로써 그들의 질문이 해결될 수 있도록 하였다. 나는 이 나라의 왕자 환웅이다. 그 말을 듣자 그 두령은 깜짝 놀라면서 반복하여 확인을 하였다. 이 나라의 왕자라고? 그렇다. 그런 너희들이야말로 누구길래 이런 깊은 숲속에서 살며 사람들을 경계하느냐? 그러자 그 두령은 이 질문에는 대답을 하지 않고 환웅을 향하여 다시 질문을 하였다. 내가 이 나라의 왕자인지 어떻게 안단 말이냐? 믿든 안 믿든 그것은 너희들의 자유이다. 하지만 나는 개인적인 복잡한 문제로 인하여 생각할 것이 있어서 조용한 숲속을 찾아왔는데 그런 나를 경계하는 너희들이야말로 누구인지 더 의심스럽지 않을 수 없구나.
나야 혹이라도 무슨 일이 생겨서 일정한 시간이 지나도 나타나지 않으면 온 나라가 떠들썩하니 나를 찾게 될 터이니 머지않아 알 수 있게 될 터이지만 너희들은 그에 대한 막중한 책임을 지게 될 것이다. 환웅이 당당하게 말한 것을 본 그 두령은 그제야 환웅이 정말 이 나라의 왕자인 것이 믿어지게 되었다. 그런 생각이 들자 두령은 갑자기 환웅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며 왕자님 하고 머리를 조아렸다. 더불어 다른 사람들도 모두 함께 환웅 앞에 무릎을 꿇었다. 이들이 갑자기 달라지는 모습에 환웅은 또한 어리둥절하였다. 그러나 환웅 앞에서 두령은 다시 말을 이어갔다. 왕자님, 알아뵙지 못하여 죄송합니다. 환웅은 갑자기 자세가 달라지는 이들의 모습에 속으로 안도의 숨을 쉬었지만 한편으로는 여전히 이들에 대한 궁금증이 풀리지를 않았다. 너희들은 누구냐? 입장이 반대가 되어 오히려 역으로 취조를 하듯 물어보는 환웅의 질문에 그 두령이 그간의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였다. 왕자님, 저는 곰의 힘을 좋아하여 그를 닮아가고자 하는 모습을 보고 사람들이 곰이라고 하였고, 그러다 보니 제가 인솔하는 부족이 곰 부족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특별히 활을 잘 사용하여 앗수르 왕으로부터 발탁되어 왕 가까이에서 왕을 호위하는 호위대 대장으로 선발되었고, 저의 절친인 친구 중에는 야벳의 후예로 호랑이의 용맹함을 닮기 원하는 부족의 족장이 있었는데 그는 칼을 잘 써서 왕궁 밖에서 궁을 지키는 대장으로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메르의 왕인 엘람 왕이 아들 주의 타락을 보고 자신의 동생인 앗수르 왕에게 가문을 이어갈 수 있는 장자권과 제사장 권한을 넘겨주자 엘람 왕의 아들인 주가 그에 반발하여 군사를 일으켜 앗수르 왕과 10여 년 동안 전쟁을 하였지만 결국 앗수르 왕이 승리를 하게 되고 전쟁에서 패한 주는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여 자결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주 왕이 수메르 전쟁에서 패할 조짐을 보이자 주 왕의 부하였던 니므롯이 주 왕을 배반하고 타락한 주 왕을 징벌한 후 하나님의 나라를 바로 세워야 한다면서 앗수르 왕에게 투항하자 앗수르 왕은 그를 좋게 여겨서 망한 수메르를 다스릴 수 있도록 분봉왕으로 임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10여 년 동안 군사력을 키웠고 어느 정도 힘이 생기게 되자 어느 날 사냥꾼들을 모아놓고 사냥을 좋아하던 앗수르 왕에게 사냥을 가자고 청하자 앗수르 왕이 쾌히 허락을 하며 함께 사냥터로 나갔는데 돌아올 때는 니므롯이 혼자 돌아오는데 앗수르 왕이 돌아오는 줄 알고 마중을 나간 저는 앗수르 왕은 없고 혼자서 돌아오는 니므롯을 보면서 순간 무언가 잘못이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스쳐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마치 앗수르 왕인 양 행세를 하는 니므롯을 보면서 큰 위협감을 느끼며 슬그머니 성을 빠져나온 후 친구인 곰 부족장에게 가서 이러한 사실을 알렸더니 그의 부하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이미 그에게 매수되어 있음을 알리고 그와 함께 몰래 빠져나와 가족과 부족원들을 이끌고 저는 이곳으로, 그리고 곰 부족장은 또 다른 곳으로 가서 숨어서 살고 있는 처지입니다. 그러지 못한 신하들은 니므롯이 앗수르 왕의 얼굴을 아는 앗수르 왕의 신하들을 모두 죽이고 앗수르 왕의 흉내를 내고 있는 것이며 지금까지 저희들을 찾기에 혈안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그렇게 경계를 하며 이 산속에 숨어 들어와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의 아버지가 그런 분이셨단 말인가? 아닙니다. 사실 니므롯은 그동안 왕자님을 키워는 주었지만 환웅 왕자님의 친아버지가 아니며 거기에는 큰 비밀이 있습니다. 비밀이 있다고? 그렇습니다. 당시 엘람으로부터 왕권과 제사장 직분을 이어받은 앗수르 왕에게 다른 것은 다 문제가 없었는데 다만 한 가지, 그의 슬하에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앗수르 왕을 죽이면서도 그의 갓난 아기였던 왕자님을 죽이지 않고 양자로 데려다 키운 것이며 사실 그 앗수르조차도 아들이 없어서 그의 왕위를 이어갈 양자를 찾았는데 아버지인 셈의 후손 중에서 양자를 드리기로 결심을 하고 그중 누가 좋을 것인가를 생각하였는데 할아버지 노아의 신앙 계보를 아버지 셈이 이어받았고 그 계보를 이어가지 못하게 되자 그리고 그 계보를 자신의 형인 엘람이 이어야 했지만 아들 주가 타락하여 형이 자신에게 그 계보를 이어가도록 넘겨주었는데 그래서 그 다음 동생인 아르박삿의 아들들 중에서 양자를 삼아 그 계보를 이어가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아르박삿의 아들로 양자를 삼고자 하였으나 아르박삿은 셀라라는 아들을 하나만 두고 일찍 세상을 떠났고 셀라는 아버지를 이어 왕의 자리를 물려받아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나라를 평안히 잘 다스리며 하나님을 섬겼는데 또 역시 에벨이라는 하나의 왕자만을 두었는데 다행히도 그 아들 에벨이 바로 멜렉과 욕단이라는 두 아들을 두었으므로 그들 중에서 큰아들 벨렉은 아르박삿의 족보를 이어가야 하므로 둘째 아들인 욕단을 양자로 입양하여 자신의 계보를 이어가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그의 조카들에게 이러한 사실을 이야기하자 조카인 셀라와 그 아들 에벨이 그에 동의해 주어 욕단을 양자로 맞아들이고 이름을 환웅이라고 지었던 것입니다. 앗수르 왕과 가까웠던 니므롯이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에 앗수르 왕의 일족을 멸하면서도 그의 아들이었던 환웅 왕자님을 살려주었던 이유가 바로 앗수르 왕의 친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아버지는? 그렇습니다. 왕자님의 친아버지는 이웃의 소알국의 왕인 에벨 왕입니다. 이러한 설명을 듣자 환웅은 갑자기 온몸에서 기운이 쏙 빠졌다. 그리고 그동안 복잡하던 머리가 더욱 복잡하게 얽히면서 어지럽고 혼란스러웠다. 그러다가 그는 다시 정신을 차리고 나서 곰 부족의 족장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였다. 그렇다면 나에게 호랑이 부족의 족장과 아버지를 만나게 해줄 수 있겠소? 물론이옵니다. 다만 이 일은 시간이 걸리는 일이니 오늘은 그만 돌아가시고 먼 길을 떠날 준비를 한 후 사흘 후에 이곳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시지요. 그럼 호랑이 부족의 족장과 에벨왕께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소. 그럼 내가 다시 준비를 하고 사흘 후에 이곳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이렇게 말한 환웅은 갑작스럽게 알게 된 출생의 비밀로 인하여 혼란하고 당황스러움에 어깨가 축 처져 힘없는 발걸음으로 돌아가다가 수정의 계곡에 이르자 다시 그곳에 철썩 주저앉아 오늘 있었던 이런저런 일들을 생각하여 보았다. 그리고 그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를 몰랐다. 그러고 보니 오늘 아침에 가지고 있던 고민은 아주 작은 고민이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더욱 복잡하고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모르는 문제로 똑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자신을 보며 환웅은 탄식하였다. 아, 인생은 이런 것이구나. 환웅은 좀 전까지만 하여도 주어진 문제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하며 다른 어떤 사람보다 인생의 큰 문제와 고뇌를 안고 있다고 생각하였는데 지금 보니 좀 전의 문제와 더불어서 더욱 머리가 아프고 복잡하게 되었다. 자신의 아버지를 죽이고 왕국을 빼앗은 지금의 아버지를 거부하고 원수를 갚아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양아버지와 대립하거나 반역을 하지 않고서 조용히 떠나 전혀 다른 곳에서 자신이 그렇게도 고민하던 홍익인간을 이룰 만한 방법은 없는가? 아니면 자신을 길러준 양아버지를 인정하고 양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왕위를 이어받으면 그때 홍익인간을 실현시킬 것인가 등에 대하여 고민을 하였다. 그런 생각을 하며 물가에 앉아 있는데 뒤에서 인기척이 들려왔다. 돌아보니 아까 동일한 자리에서 자신을 엿보던 곰 부족장의 딸이었다.
아까도 그렇게 골똘히 생각하시더니 무엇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환웅은 그를 맞으며 우스갯소리로 대하였다. 오 낭자, 난 낭자 덕분에 아침의 고민은 고민거리도 아니고 더 큰 고민을 하게 되었으니 낭자가 책임져야 하겠소. 그 말에 낭자는 빙그레 웃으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였다. 저도 한때는 왕자님 못지않은 고민거리를 가지고 있었지요. 낭자가 말이요? 그렇습니다. 저는 어려서는 잘 몰랐지만 어느 만큼 성장하여 사춘기가 된 후에 사람들이 모여 사는 큰 도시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 그때부터는 아버지와 부족민들이 숲속에 숨어서 살면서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에는 가지도 못하게 하고 외떨어져 사는 것이 불만이었습니다. 그리고 낯선 사람이 우리가 사는 숲속에 들어오면 잘 주시하고 경계를 해야 한다는 말을 어렸을 때부터 수도 없이 듣고 훈련을 받아와서 익히 잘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루는 낯선 사람들이 우리가 사는 숲으로 접근해 와서 마을을 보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그러한 사실을 어른들에게 알리지 않았는데, 뒤늦게 그 사실을 알게 된 어른들이 짐을 챙기는 둥 마는 둥 하고는 오랜 동안 살아오던 터진을 버리고 급히 이곳으로 도망을 오게 되었는데, 그러다 보니 오늘 보시다시피 전보다 더 열악한 환경 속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통하여 그동안 어른들이 왜 그렇게 하였는지를 명확히 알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는 오늘 아침에 보셨던 것처럼 누구보다도 우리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에 적극적으로 바뀌었고, 한번 모두의 생명을 위기에 빠뜨렸다가 살아난 이후로는 그러한 고민을 다시는 하지 않게 되었답니다. 오, 그러니까 더 큰 일 혹은 중요한 일을 만나고 나니 이전의 작은 일은 문제가 되지 않더라. 그런 이야기인가요? 그렇다고 할 수 있죠. 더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이니까요. 오늘 내가 낭자 덕분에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소. 어머, 자꾸 낭자라고 하지 마세요. 저도 어여시 아사녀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오, 미안하오. 미처 이름을 물어볼 생각을 하지 못하였소. 그러자 아사녀의 얼굴이 붉어졌다. 아사녀라, 참으로 예쁜 이름이군요. 환웅은 일어나면서 아침에 봐두었던 석영 하나를 주워다가 아사녀의 손에 쥐어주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오늘 아사녀 때문에 내가 삶의 이치를 깨달아서 주는 선물이요. 미리 준비를 하지 못하여 비록 좋고 값이 나가는 물건은 아니지만 나중에 더 좋은 것으로 선물을 하도록 하고 오늘은 내 마음이니 받아주시오. 이런 환웅의 말에 아사녀는 얼굴을 더욱 붉히면서 그 석영을 소나귀에 꼭 쥐었다. 그러는 동안에 해가 서녘으로 기울어 그림자를 길게 드리우자 숲속에는 일찍이 땅거미가 밀려오고 있었다. 뒤늦게 이러한 사실을 인지한 환웅은 산 짐승들도 많은데 더 늦기 전에 산을 내려가야겠소 하면서 자리에서 일어났다. 아사녀도 그러한 환웅을 배웅하고는 곧장 마을로 돌아갔다. 그날 저녁 초롱불빛 아래서 무언가 열심히 바라보다가 잠든 아사녀가 손에 꼭 쥐고 있다가 잠들자 손에서 흘려버린 석영을 바라보고는 골짜기에 온통 널려있는 돌조각 하나를 소중히 바라보던 딸 아사녀를 생각하면서 곰 장군이 웃으면서 한마디를 던졌다. 녀석도 피곤했던 모양이군. 그러자 그의 말을 듣고 그의 아내가 말을 받았다. 하긴 그렇기도 하겠지요. 이전의 일로 인하여 모두의 생명이 위험했던 일이 있었는데 오늘도 낯선 사람이 나타났었으니 얼마나 긴장을 했겠어요. 그러게 말이요. 그런데 아까부터 아사녀가 계곡에 흔히 널려있는 돌을 하나 주워다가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하니 참으로 여자들이란 알 수 없단 말이야. 당신이 18살의 아가씨의 마음을 어떻게 알겠어요? 그럼 당신도 그맘때는 그렇게 쓸데없는 일을 했단 말이요? 어머 어머, 그게 왜 쓸데없는 일이에요? 그때는 어른들이 알지 못하는 아가씨만의 소중하고도 아름다운 비밀이 한 가지씩은 있는 거라고요. 그럼 지금 당신은 이제 그런 비밀이 없는 멋없는 아주머니로 바뀐 것이겠군. 뭐라고요? 아니, 당신 정말... 아니요, 아니요, 농담이요. 그들의 밤이 그렇게 깊어갈수록 문 밖에서는 각종의 풀벌레 소리들만이 온 산 골짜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그렇게 사흘이 지나자 환웅은 궁 안에 일러두기를 이곳저곳 세상을 둘러보고 오겠다고 하고는 여행할 준비를 갖추고 석영 골짜기를 다시 찾았고, 이미 준비를 마치고 기다리던 곰 장군은 환웅과 함께 먼 길을 떠나면서 가족과 부족원들에게 다녀오겠다는 작별 인사를 하였고, 이들의 모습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산 중턱에 올라가 그들을 지켜보는 아사녀는 마음에 왠지 알 수 없는 불안감을 느끼며 벌써부터 마음에 초조함이 밀려오고 있었다.